담비야, 장 보러 가기 전에 너 머리 좀 자르자. 앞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눈 가린다. 앉아봐, 거기. 엄마 잘라줄게. 눈 감어, 눈 감어, 눈 감어. 이거 봐봐. 귀엽지?
아니야.
어때?
응, 귀여워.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아, 진짜 심각하네. 진짜 심각해. 와, 저 꽃 다 죽어버렸다, 그냥. 연기 때문에 그런가? 우와, 이 연기가 심각한데, 이거? 불러가지고 심각해요, 심각해. 아, 저게 완전 예쁜 꽃이었는데 다 흐드러드러져 버리고. 봐봐, 뿌얘졌어, 뿌얘졌어. 봐봐, 하늘 좀 봐봐. 저기도 뿌예, 뿌예. 완전 뿌예, 하늘이 뿌예. 블루 스카이가 아니에요, 이제. 끝난다. 큰일 났다, 큰일 나. 그래도 다음 주 먹을 게 있으려면 장은 또 보러 가야겠죠? 장 보러 갑시다. 음흠. 슈퍼스토어. 물 좀 줘야겠다. 얘네 목마르겠다. 자기야, 큰 걸로 살까? 조그만 걸로 살까? 큰 거? 헉, 맛있겠다. 이거 발견했어. <laughs> 완전 웃긴 거 발견했어. <laughs> 십 퍼센트 off. 이게 왜 하는지 알아요? 이게 유통기한이 어, 이십일 일, 그러니까 얼마 며칠 안 남, 오늘까지네, 오늘. 그래서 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무슨 음식이냐? 이게 발효 음식, 김치인 거지. 근데 얘네들은 이게 발효 음식인지 모르니까 유통기한을 정해놓고 그게 지나간다 싶으면은 이게 삼십 퍼센트 off를 해서 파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 발효 음식이라는 걸 모르네, 얘네들이. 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있는데. 어? 이거 두 개 사가야겠어, 두 개. 나이스. 뭐냐? 이게 무슨 음식이냐? 이게 발효 음식, 김치인 거지. 근데 얘네들은 이게 발효 음식인지 모르니까 유통기한을 정해놓고 그게 지나간다 싶으면은 이게 삼십 퍼센트 off를 해서 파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 발효 음식이라는 걸 모르네, 얘네들이. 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있는데. 어? 이거 두 개 사가야겠어, 두 개. 이건가?
이, 뭐 있겠다. 빨리 알고
알았어, 사러 가자. 지금 담비가 신났어요. 유니콘 시리얼을 엄청 좋아했는데 아빠가 사주겠다고 했어요. 어딨어? <laughs> 오, 이거 되게 크다.
어, 아닌데?
어, 아닌데?
이거 유니콘 아니잖아. 이거 유니콘이잖아.
유니콘 아닌데? 어, 거기 있네. 이거 되게 큰 거지, 우리가 그때 먹은 것보다.
음.
아, 이게 조그만 거고 이게 큰 거구나. 가격은 오백 원 차이밖에 안 나. 와, 담비 소원 성취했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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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삽시다. 아, 고기 좋아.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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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아야.
응.
오늘 버터가 되게 많은데 마늘 들어있는 거.
돼, 이거 돼 있어.
음.
애기, 엄마 잠이 흰색이
열네, 열여섯. 이거 열여섯 개 들어있어. 하나에 일 불. 낱개로 사는 게 더 싸네. 두 개 더.
엄청 매워요. <laughs> 많이 샀다.
엄청 많이 샀네.
어디서?
Pepper, pepper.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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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R 하면 돼.
그런 거 속이 엄마 잠이 이거 졸라해. 엄마 잠이 이거 졸라고 해.
많이 났네. 생각보다 많이 났어. 아, 이게 딱 하나. 우, 됐어. <laughs> 이거 진짜 예쁘죠? 우리 신랑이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면 봐봐. 자세히 보면 제 이름이에요. 봐봐. J O Y 이름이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핸드폰 여기다가 거치하라고 이렇게 촬영할 때 여기다가도 하고 핸드폰 거치대가 없거든요. 저희 신랑이 직접 설계하고 만든 것이랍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고마워. 아, 수혈, 수혈 중이야. 수혈 중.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원래는 달걀을 한 열다섯 개, 열두 개짜리를 사는데 너무 빨리 먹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냥 여러 번 장 보러 가기가 좀 그래서 그냥 한 번에 서른 개짜리를 샀어요. 와, 자기가, 자기가 새우 이거 하는 거 사준 거 있잖아. <laughs> 이거 너무 좋다. 봐봐. 이렇게 바로 되니까 너무 좋다. 나 항상 막 여기 기대느라고 사줄 거 막 이런데 막. 아, 또 넘어지고 막 그랬거든. 너무 좋다. 내가 뭘 사와? 오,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다 멀쩡해. 다 멀쩡합니다. 하나도 안 깨지고 멀쩡해요. 어? 어! 안 깨진 줄 알았는데 깨졌어. 아, 깨진 거 하나 있었어, 여기. 이거 무알콜이야? 아, 맛있다. 되게 맵게 생겼죠? 엄청 매워요. 뭐 보여주려고? 뭐 보여주려고? 와, 많이 갖고 왔다. 자기야, 맛있겠다.